우리는 흔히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남을 배려하고 도와주며 이해심을 발휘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선의가 오히려 약점으로 작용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 착하려다 결국 이용당하거나 상대의 무리한 요구를 거절하지 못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은 사람이면서도 쉬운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호의가 권리가 되는 순간 착함은 무기가 된다. 공자는 군자는 화합하되 부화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타인과 조화를 이루되 무조건적으로 동의하거나 휩쓸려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너무 착한 태도를 유지하면 사람들은 이를 당연하게 여기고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부터 도움을 받는 것을 권리로 여기고 거절하면 섭섭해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내가 해줄 줄 알았어라고 말하는 순간 그 호의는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착함이 강요될 때 그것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친절이 이용당하지 않도록 스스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거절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보호다. 달라이 라마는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라. 하지만 자기 자신을 잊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남을 배려하는 만큼 자기 자신도 존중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돕고 싶더라도 그 도움으로 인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희생을 해야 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관계가 아닙니다. 거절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거절하면 상대가 나를 싫어할까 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거절하지 못하는 관계는 결국 자신을 지치게 만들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단호한 거절도 또 하나의 배려입니다. 세 번째, 착함과 우유부단함은 다르다. 파울로 코엘료는 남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다 자신에게 나쁜 사람이 되지 마라 라고 말했습니다. 착한 사람과 우유부단한 사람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진정으로 착한 사람은 원칙을 가지고 타인을 돕지만 우유부단한 사람은 원칙 없이 타인의 요구에 휘둘립니다. 우리는 선한 사람이면서도 단호할 수 있어야 합니다. 타인의 요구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스스로 설정하고 이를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나의 선의가 이용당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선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타인의 기대에 맞추지 마라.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좋은 사람이라는 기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다 보면 정작 자신의 감정과 욕구는 외면하게 됩니다. 진정한 좋은 사람은 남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가치와 원칙을 지키면서 타인을 배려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선함입니다. 다섯 번째, 진정한 관계는 존중을 바탕으로 한다. 니체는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라고 말했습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합니다. 내가 친절하다고 해서 상대가 나를 존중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나친 친절이 상대에게 쉬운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에 대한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상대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면 그것은 나를 갉아먹는 행위일 뿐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해야 상대도 나를 존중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쉬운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해서는 안 됩니다. 착함과 강함은 양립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한 마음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의 원칙을 지키고 필요할 때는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너무 좋은 사람이 되려 애쓰지 말고 대신 단호한 선함을 실천해 보세요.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